안녕하세요. 누리행정사 티비입니다. 오늘은 소청심사 청구서 작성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청구서의 문장 하나가 징계 경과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제가 억울한 징계를 받았습니다. 청구서를 쓰려니 감정만 앞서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도 억울함만 잔뜩 적어냈다가 불리하게 작용할까 봐 걱정입니다. 전문적인 청구서는 어떻게 다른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소청심사위원회는 법적인 사실관계를 다루는 것이지 감정에 호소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정적인 하소연이 아닌 법리적 근거를 제시해야 심사위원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법리적 근거라면 어떤 내용을 넣어야 하나요? 저희가 흔히 놓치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바로 징계 과정에서 발생한 절차상 하자나 징계 수위가 과도한 비례의 원칙 위반을 명확히 따지는 것입니다.
절차상 하자요? 그건 어떤 경우를 말하나요?
예를 들어 징계 사유의 사전 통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징계위원회 구성에 문제가 있었다면 중요한 절차상 하자가 됩니다.
그렇군요. 그럼 비례의 원칙 위반은 징계가 너무 세다는 것을 주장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징계 사유에 비해 징계 처분이 과도할 때 법령에 근거하여 그 부당성을 논리적으로 입증해야 합니다.
유사 사례와 비교하거나 참작할 만한 정황을 증거와 함께 체계적으로 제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증거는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요? 자료가 너무 많아서요.
증거는 보기 좋게 목록으로 정리하고 청구서 본문에서 인용된 증거를 반드시 표시해주세요. 불필요한 자료는 과감히 제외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소청심사는 법리 논리 그리고 증거의 삼박자가 맞아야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청구서 작성에 어려움이 있다면 전문 행정사의 도움을 받아 정확한 법리를 구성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